가겠습니다. 이거 제가 한 열두 번인가 도전을 했다가 아직도 못 깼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사백 퍼센트죠? 사백오십, 오백, 육백 이렇게 됩니다. 등급마다. 근데 공속이 너무 느려. 그래서 깨기가 힘들더라고. 공속을 찍어도 느리고. 공속 일단 찍고. 어, 망했다. 어? 어, 레이저. 공속. 레이저. 오케이, 나이스. 가자. <clears throat> 그리고 관통은 하나가 있는데 이십오 퍼센트 감소. 원거리 데미지 비례가 세기 때문에 하나 두 개만 찍어도 이게 데미지가 팍팍 올라가는데, 일단 공속 위주로. 아, 후드티 먹으면 끝나지. 나오질 않아가지고. 쿠폰 나이스. 공속 위주로 레이저랑 레이저 잠그고. <clears throat> 아, 쇼츠 편집해야 되는데 귀찮아가지고 못하는 중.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모든 걸 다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네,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맞아, 이거 관통이 두 번은 있어야 되는데 꼴랑 한 번이라서. 원댐 하나 먹고 이속도 먹어야 되고 범위 속도 원댐. 아, 좀 사면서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본 채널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서브 채널 하는데, 아, 이게 쉽지가 않아요 진짜로. 공속 이렇게 빨라진 것 같지? 이십 퍼센트? 아, 좀 살만하다, 그죠? 이렇게 많이 달아. 절반이나 달아. 어, 어, 뭐야 이거.
<laughs> 적 감소네. 아, 이건 좀 그렇고 데미지보다는 공속 나이스. <gasps> 뭐야? 저격총이요? 사거리 비례. 범위 일단 찍고 범위 풀고 공속, 나무, 상자. 어? 뭐지 이거? 아, 이건 저격 무조건 들어야지. 행운이 없는데 왜 떴지 이거? 아, 이거다 이거다. 저거 나 한 번도 못 써봤어. 안 나와가지고. 막 다른 캐릭터에 나와가지고 한 번도 못 써봤는데 <coughs> 오늘에서야 꿈을 이루는구나. 근데 사거리 비례예요. 사거리 비례라서 사거리 많이 찍어야 돼. 그렇지. 아, 내 돈. 어, 이거 뭐야. 원댐 먹고 범위 나이스. 야, 저격총. 사거리 그대로 비례하고 원거리는 이십 퍼센트. 발사하면은 발사체 생성? 우와! 우와! 뭐가 막 나와. 우와, 우와, 오. 야, 이거지. <clears throat> 아, 이러면 사거리 위주로 찍어야 되는데? 사거리 어떻게 그대로. 와, 말이 되나? 아, 아니구나. 내가 이거 잘못 봤다. 원거리 그대로 비례고 사거리 이십 퍼센트구나. 좀 헷갈리게 써있네. 앞에 거를 먼저 봐야 되는구나. 원거리 백 퍼센트고 사거리 이십 퍼센트. 그치, 사거리 백 퍼센트면 너무 버그다. 야, 이거 오늘 레이저로 깨는 아주 역사적인 날이 되겠구만. 다들 소원 하나씩 비셔도 됩니다. 원댐을 그럼 찍고 나무랑 상자랑 적추간 하지 말자. 네, 범위 찍고 레이저랑 공속이랑 데미지만 올라가네요. 체력 먹고. 여자친구요? 아, 금방 생기실 겁니다. <coughs> 아, 레이저가 원래 저격 상위 호환이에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라. 총에다가 정확, 치명타. 와, 다 녹아버린다. 그래도 공속 혹시 모르니까 더 찍어줘야 돼.
와, 근데 레이저로만 깨는 거를 진짜 많이 도전을 했었거든요? 영상으로는 못 올렸지만 매번 죽어서. 근데 저격총 하나 들었다고 이게 이렇게 클리어 각이 나온다는 게 굉장히 허무하고, 저격 더 안 나오나? 데미지, 기본 데미지 올리고, 벌레 체력, 오 레이저 이렇게 가자. 데미지는 공속의 범위? 레이저? 아 뭐야 이 슈레더는. 방어도 너무 마이너스 되면 안 되는데? 이야, 그래도 느리다 아직까지. 저격이 더 나오려면은 행운을 찍어야 되는데 이건 진짜 기적으로 나온 거고, 행운 더 눌러야 돼. 그냥 행운도 약간 운빨로다가 아이템으로 나와주면 좋은데. 적 속도 감소. 야, 이거는 원댐도 나쁘지 않고, 행운은 너무 아깝고 범위도 좀 그렇고, 원댐으로 가자. 체력 먹고 원댐의 공속 할인 먼저 먹고, 공속이랑 공속이랑. 야, 벌써 데미지가 백이야? 어, 뭐야? 어, 잠깐만, 여기가 고비인데? 아, 근데 이게 정리가 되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좀 아슬아슬한데? 오야, 이속을 더 찍어야겠다. 이거 이속 육 퍼센트 아니야? 이 퍼센트야? 뭐야? 왜 이지?
무조건 이속. 오, 많이 못 먹었어. 아, 꼴랑 근데 삼 체력 구. 어, 수달아. 수염 달린 아기. 범위는 감소가 되지만 적이 죽을 때 탄환 발사. 이거 사야 돼. 작은 잡지도 사야 돼. 공속이랑 레이저랑. 근데 데미지가 마이너스네 또. 아, 큰일이네 이거. 와, 공속 육십오 퍼센트. 나름 빨라졌고요. <laughs> 삼십 대 특 아무거나 다 줄여. <laughs> 무슨 소리세요. 이게 요즘 트렌드야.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왜요? 수염 달린 아기. 줄여 말할 수 있지 좀. 아, 저격 하나 더 나와야겠는데 이거? 정리가 안 돼. 하나 더 떠줘야 돼 이거. 어, 이속. 범위? 원댐 삼. 오, 레이저건 왜 이렇게 잘 떠? 이속에 방어, 데미지까지? 치명타는 오늘 필요 없지 않을까. 헉, 데미지. 레이저건. 야, 사보란데? 뭐야 이거. 미쳤어. 와, 애들 다 죽어버리는데. 데미지가 마이너스 칠인데도.
이십 대 김선홍 삼십 대인 척해요.
아, 이미 뭐 예비 삼십 대 아닙니까? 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 오늘 컨트롤마저 좋은 것 같아. 이속이 아직 구밖에 안 된다는 거는 조금 아쉬운 일이긴 한데. 하, 저격총. 눈물이 난다, 눈물이 나. 데미지요? 근데 이거 먹긴 해야겠다. 삼 방어? 나온 김에 먹고. 피읍의 데미지. 수학. 와, 공속에 로켓 런처도 나왔네? 헉, 체력이랑 레이저 잠그고. <gasps> 아, 잠시만. 야, 이거 또 나왔어. 이거 전설로 합치는 것보다 그냥. 와, 근데 이거 뭐야? 치명타가 세 배네? 기본 치명타가 이십 퍼센트였어. 와, 미쳤네 이거. 와, 딜 봐. 근데 십이 라운드라 좀 위험하긴 하거든요. 집중, 집중. 빨리 버스트해서 잡아주고. 제발, 제발, 제발. 중탄. 원거리 데미지 증가. 후드티. 회피당 공속. 외골격, 방어 이속, 치명타 이런 거 나와라. 제발. 뭘 제발 맘모스해요. 부정타게. 하, 제발 이거 각이야. 제발 눈치껏. 뭘 맘모스 포탑이에요.
합쳐.
아! 아, 가지고 있는 다른 무기, 서로 다른 무기에 대해서 육 퍼센트 공속, 회피 감소, 수확 감소는 상관없는데 일단 저격 하나, 레이저 하나라서 십이를 주네요. 일단 가지고 가고. 데미지 나이스. 공속 하나 먹고. 합치라고? 이만 원 고맙습니다. 바로 합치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야, 치명타 네 배야. 미친 거 아니야? 와, 치명타 올려야겠는데 이거? 레이저를 올리고 수확 범위 먹고 레이저. 와, <clears throat> 발사체 여덟 개 생성인데? 이거 맞아?
발사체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아, 이만은 바로 합쳐야지. 이게 맞지. 이제 그냥 극딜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오늘 후드티는 포기해. <coughs> 어쩔 수 없다. 아, 근데 이거 치명타 이제 찍어야 돼. 치명타 네 배는 정신 나갔다. 와, 근데 공속 몇이지? 백십일. 짱 빠른데? 영 점 팔 초. 게임 종료 삼만이요? 아이, 또 유아각인데 게임 종료는 좀. 예? 저격총 판매하기요? 아, 왜 그러세요 사장님들. 우리 그냥 이거 행복하게 <coughs> 행복하게 하면 안 되나? 방어 에피 나이스. 엔지 버리고 원댐 삼. <gasps> 아, 잠시만. 야, 잠깐만. 아니 아니 이거 뭐예요? 의식 먹어야 되고 혀도 먹어야 돼. 아니다, 혀 필요 없겠다. 체력이랑 무료 쪽이야. 와, 삼저격이었네? 치명타. 와, 잠시만. 이거 지금 웨이브 몰려오는데 저격총 두 개, 이게, 이게 다섯 개, 이게 여덟 개? 범위 개수 십 퍼센트 올라가고 범위 자체도 올라가고. 와, 이백이나 올라가는데? 와, 미쳤다 저격. 와, 맵 클리어 봐. 기본 아까 수염 달린 아기로 탄환 나오고 레이저 기본 탄환 나오고 클리어가 잘 되는데 경험치 먹으러 뚫어야 되는데. 어, 몰려온다 몰려온다. 야, 저격총에다가 이거 관통 나오면 게임 끝나겠다. 맞죠? 아, 이거 경험치 먹어야 되는데? 큰일났다. 몬스터가 너무 많아. 어어어, 안돼 안돼 안돼. 와, 이백 개 놓쳤. 어, 나이스 이소. 어, 수염 달린 아기 또 나왔어. 행운 먹고 체력 챙기고. 어, 나쁘지 않은데?
이거 한번 끝나고 딜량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그러면 탄환이 두 개가 나오는 거야? 괜찮을지도. 근데 범위가 그만큼 내려가니까 생각을 잘해야 돼요. 이후에 뭐 범위가 잘 떠가지고 내가 올려줄 수 있으면은 상관없고. 와, 치명타 팔백 나오는데 데미지가? 치명타 더 찍어야 돼 이거. 기본 치명타가 이십 퍼센트라서. 야, 행운 마이너스인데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은 행운 찍으면 이제 끝난다. <coughs> 제발 공속 하나만 더 나와라. 이속은 이제 뭐 충분한 것 같고. 나이스. 꼴랑 방어 이는 필요 없지 않을까. 회피. 행운? 아니야 아니야. 기본 데미지 올려주고. 어? 데미지 이십에 방어. 어? 의료포탑이다. <laughs> 아니야, 의료포탑 버리자. 피음 먹고 획득 범위 먹고. 행운 이십사. 좀, 우와, 미쳤다. 수염 둘. 범위가 좀 많이 줄었네. 아니 뭘 중남자예요. 와, 데미지 봐. <clears throat> 아까 팔백삼십이었는데 구백오십 됐어. 치명타가. 딜이 미쳤습니다. 제발 후드티, 제발 후드티. 야, 레이저로 그래도 처음 깨본다. 레이저건. 저격이 조금 섞여 있긴 한데 요 정도는 넘어갈만 하지 않나? 아, 데미지 팔? 이거 하면 안 돼. 뭐야, 레이저 또 나왔다. 레이저, 공속, 레이저 할인, 원뎀 일 먹고. 야, 육백 퍼센트, 사백 뎀. 이게 백칠십이. 이건 딱 그냥 몬스터 클리어 그런 용이다 이거는. <clears throat> 와, 이거 다 날라가는데 애들. 야, 이게 맞나.
그럼 이 정도면 레이저건 클리어지. 수염 달린 애도 두 개고.
레이저격.
그럼 이게 레이 저격이지. 그게 그거지 뭐, 그죠? 아, 이거는 깼다. 이건 좀 오만하고 자만하고 그래도 돼. 이거는 깼으니까. 아, 이건 못 깰 수가 없어. 게임 끝났어, 게임 끝났어. 이제 전설템만 잘 나오면 돼. 행운? 오, 지느러미 나이스. 이속? 엘리트 가자. 그렇게 또 막 데미지가 센 건 아닌데 높기는 하네요 또. 어? 괜찮아. 아무 일도 없었어. 피음 몇이야? 팔밖에 안 되네? 어, 야, 한 대 맞으니까 그냥 왜 이렇게 많이 다냐. 이제 뭐 맞을 일이 없겠지만. <laughs> 제발. 제발 후드티 하나만 진짜. 아니면은 그거 고글 범위에 치명타 올라가는 거. 나이트 비전이었나? 아, 제발 나비. 제발 나비 나와라, 나비. 나비 하니까 이번에 아바타 투 개봉했다던데 세 시간짜리 영화라고 하더라고요. 크, 한번 날 잡고 보러 가야지. 제발 나이트 비전. 제발 제발 제발. 아, 오, 중탄 나쁘지 않아. 치명 공속 감속이긴 한데 데미지의 원뎀이 무려 오짜리. 범위를 하나 안 찍어도 돼요. 근데 이것보다는 삼 원뎀으로 그냥 혼내줘? 치명타 가져가도 되고. 치명타가 안 뜬다, 안 뜬다, 안 뜬다. 그냥 원뎀 먹자. 석궁 뭔데? 원뎀에 공속 먹고. 아이, 먹을 게 없네. <clears throat> 아, 근데 치명타가 너무 아쉽네. 십사 퍼센트? 야, 그래도 오늘 행복합니다. 빨간 레이저 둘, 보라 레이저 둘, 저격 둘. 와, 오늘은 행복하게 잘 수 있겠구만. 이게 게임이지, 이게.
<laughs> 방송 나왔어 하지 마세요. <coughs> 이야, 좋다 좋아. 중탄도 먹었고 대만족입니다. 아, 돈 좋아. 이게 마지막이네. 꼴랑 오 하나 올리고. <gasps> 이게 나오네? 원댐에 원댐 먹고 레이저 마지막에 하나 딱 올려주면은 와, 치명 삼십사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랐어. 미쳤다 미쳤다. 가자. 혼내주러 가자. 와, 삼전설에 관통 있는 거 이용해서. 야, 뭐야, 녹았는데? 어딜 도망가 이 녀석. 어, 잠깐. 어? 어, 뭐야? 우와! 뭐지? 그냥 죽었어. 이야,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